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경기도 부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소사역 아파트가 올해 칠월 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현재 홈페이지 분양 캘린더를 통해 사업지의 분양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단지는 경기도 부천 소사본동 부천 소사역세권 특별건축구역 현장으로 전용면적 칠십사에서 팔십사, 육백이십구 가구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서울신학대학교와 카톨릭대학교, 부천 세종병원, 부천 성모병원 등이 있으며 단지 바로 앞에는 서해선이랑 일 호선을 환승할 수 있는 소사역이 위치합니다. 아파트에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경기도 기준 이백만 원 이상 미리 예치해야 됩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는 경기도 부천 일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경기도 부천은 현재 청약 과열 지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일 순위는 집이 없거나 주택을 한 채 갖고 계신 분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와 다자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등이 있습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면적 팔 호 이하, 청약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팔십사 점 만점으로 사 인 가구 기준 최고 육십구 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에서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추첨제 물량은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로 기존 주택은 처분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